변화 변동수가 많은 전반기가 될 것이다. 성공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는 거. 올해 결혼운이 확 들어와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도 계묘년 운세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예.
계묘년의 닭띠분들 운세는 좀 어떨까요?
닭띠 운세는 토끼 새끼하고 둘이 싸우는 거. 토끼가 토끼장을 들어갔는데 닭이 그걸 쫓아다니는 거하고 똑같아. 서로 쪼고 부딪히고 이렇게 변화 변동수가 많은 전반기가 될 것이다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1월 달에는 남의 구설수, 묘유충이라고 해서 구설수가 자꾸 들게 되고 인간 망신수가 들게 되니까 그거 조금 조심하고, 남자와 여자는 자중을 하라. 만나는 것도 좀 자중을 하라. 2월 달에는 변화 변동수가 보이니 조금 조심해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놀러 가서 잘못하면 인간 망신수가 된다는 거예요. 누구하고 누구하고 바람났대, 누구하고 누구하고 어떻게 됐대, 이렇게 해서 인간의 구설수가 된다는 거 조심하고, 그 다음에 3월 달이 되면 문서가 들어오는 운인데 문서를 잡아라. 무조건 변동수가 있지만서 그 변동수로 인해서 문서 같은 게 들어오면 잡아라. 땅을 산다든가 건물을 산다든가 이런 거 잡아라. 그 다음에 취직을 하는 사람은 조그만 취직 자리에도 가라. 거기서 발판을 쓰면서 큰 직장으로 옮길 수 있고, 중소기업 소기업을 가리지 마라. 무조건 들어오면 무조건 가라. 가서 거기서 경험 쌓고 후반기에 가서 옮기든지, 그렇지 않으면 그 이듬해 갑진년에 옮기든지 하면 터가 돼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좋은 일이 있어요. 근데 그걸 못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4월달 되면은 상갓집, 결혼식장, 생일집 이런 데 가지 마라. 상갓집 가서 잘못하게 되면 상문이 들어오게 되면 내가 그 상문살로 인해서 많이 고생을 하게 되고 병이 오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음식을 잘못 먹고 들어오게 되면 그걸로 인해서 병이 와가지고 고생을 한다는 거. 5월 달에 되면 주위의 도움이 조금 있을 거예요. 그 도움을 많이 받게 되면 그 도움으로 인해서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는 거. 5월 달에는 주위에 누가 도와준다 그러면 서슴지 않고 받아들여라. 그래서 우리 직장 있는데 이렇게 직장 소개해주니까 갈래? 해보면 내가 마음에 닿지 않더라도 무조건 가라. 그것이 하나의 기반이 돼서 큰 틀이 된다는 거. 그게 큰 틀을 만들기 위해서 기초를 다 다져라 이러고 싶고요. 그 다음에 6월 달에는 두 개를 만들어서 반쪽이 된다. 두 개의 발, 닭은 두 개의 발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네 개 있어요. 음양이 합쳐진다. 그래서 음과 양이 합쳐지면 나이가 결혼 정년기에 있는 사람은 결혼할 수 있는 정년기가 되는 거고, 나이가 좀 먹은 사람들은 잘못하면 이혼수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음양의 상극 서로 부딪히지 않게 잘 관리를 하고 나가면 괜찮을 것이고, 나이를 본다면 을유생 같은 경우는 19살 정도 되는데, 이런 건 잘못되면 남자 여자 이성적으로 잘못해서 몸을 버리게 될 수 있고 몸을 다치게 될 수 있다는 거 조심하라는 거.
호기심이 많아져요. 나도 모르는 실수를 범할 수 있다. 그래서 여자 같은 경우에 특히 조심해라. 그래야 학업도 잘 되고 수능 보잖아요. 자기 선택을 잘해야 그 선택의 길이 큰 길로 갈 수 있는 길이 되고 잘못하면 낭떠러지게 떨어질 수 있다 해서 조심하라는 거고요. 31살 같은 계유생인데 올해 결혼운이 확 들어와 있어요. 이성 문제가 확 발전이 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결혼하면 올해는 정년기가 좋아요. 전반기에 이성을 만나서 사랑을 싹 틔울 수 있는 운세가 되니까 이런 거 잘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43살 되는 신유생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나서지 말라. 직장에서도 내가 뭐 할게, 무슨 모임에 같은 데도 내가 앞에 나서서 가지 마라. 뒤로 돌아서서 가라. 그 다음에 55세 기유생 같은 경우는 생각 같은 일이 결실이 있다. 그러니까 직장에서도 직장의 승진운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계획을 세워놨던 것이 이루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직장에 다니던 사람이 나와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사업에 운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후반기보다는 전반기 쪽에 운을 잡아라. 운세를 잡아라. 끈을 만들어 놔라. 그래서 동아줄을 잡듯이 썩은 동아줄을 잡지 말고 동아줄을 새로 꼬아서 단단하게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라. 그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전반기 쪽에 닭띠생들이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성 문제, 참 그거 중년이든지 초년이든지 인간 구설 진짜 조심하세요. 그거로 인해서 폐가 망신할 수 있고 좌우지간 조심하라는 거. 그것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